감기 몸살 기운이 있을 때 있잖아요. 그때 고용량으로 한꺼번에 많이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한 6배 정도, 6천 정도, 예, 하루에.
6천? 큰일 나요.
근데 감기 몸살 기운이 떨어지긴 떨어졌어요. 다만 그러고 나서 위가 속이 쓰려서 며칠 또 고생했죠.
그렇죠.
네.
위가 당연히
이게 이제 S대학의 모 교수님이 주장하기도 했고 일본에 있는 연구자들이 주장을 하기도 했어요.
네. 네네.
정말 과용량으로 투여를 했을 때 몸에 그 감기라든지 몸살 기운, 뭐 피로감 같은 거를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감기 치료에 있어서는 치료 기간 줄이거나 아니면은 증상을 더 완화시키는 데는 효과가 없었다라는 게 이미 정설이고요.
네. 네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끼실 수는 있어요. 그건 플라시보 효과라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.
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45mg 정도를 섭취하라고 권장하거든요.
얼마 안 되네.
그런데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하루에 평균적으로 섭취하는 양을 계산을 해보면 한 92mg 정도 돼요. 그러니까 권장량보다 2배 가까이 먹는 거예요, 우리나라 사람들은. 그런데 메가 용량 비타민 C가 홍보가 되면서 한 번에 막 1000mg, 아까는 심지어 6000mg 이렇게 먹으니까 세계보건기구에서 이게 너무 만연돼가지고 위장장애들이
네네.
그러니까 위가
너무 많아지니까 하루에 1000mg 이상은 먹지 말자.
먹지 말자.
베타카로틴, 카로테노이드라는 그 성분은 비타민 제제지만 흡연자가 계속 그걸 복용했을 때는 폐암의 위험이 더 높아진다.
베타카로틴.
폐암의 위험이 더 높아진다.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모두한테 다 맞는 건 아니죠.
그런 데이터도 있고 오히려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땐 도움이 된다는 데이터들도 있어서 아직 뭐가 정답인지 모르는 상황이라는 게 정답이에요.
아, 그래요?